안녕하세요. 이움학원의 이왕전입니다. 전 이번 여름방학 때 수원 특강을 하려고 합니다. 예. 근데 의문인 게 있죠. 뭐가? 여름방학 짧은데 2주밖에 안 됐는데, 그죠? 그 다른 데를 보니까는 한 4회 특강 이렇게 잡더라고요. 근데 수원을? 4회로? 힘든데? 저는 도저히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왜? 선생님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사회 특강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학생들한테 도움이 돼야 되잖아요. 체득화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번 여름방학 때 저희는 8회로 진행합니다. 8회로. 그러면 궁금하신 부분이 어떻게 8회가 됩니까? 라고 될 거예요. 근데 이 8회는 이렇게 진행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수학 1은 화목에 시작하면서 시작이 8월 4일이에요. 그러면 아직 학교 가고 있을 텐데? 라고 말씀하시죠. 그럼 저희는 인강, 라이브 인강 플러스에다가 현강 플러스에다가 그때도 못 와 라는 학생들, 그때도 못 봐 이런 학생 대비해서 뭐 라이브 주소를 제가 준다든지 아니면 인강 주소를 줘서 시간대, 자기가 원하는 시간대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진행할 거예요. 물론 그냥 와서 봐도 상관없습니다. 시간대 돼서 그냥 와서요. 이렇게 들어도 되고요. 그게 불가능해 라고 하면 라이브로 봐도 되고요. 그게 불가능해 라고 한다면은 그냥 집에서 인강으로 아무 때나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총 8회가 진행이 되는데 수업을 어떻게 진행할 거냐, 이것도 되게 크거든요. 제가 현행을 하면서 특히 내신 과정을 뭐 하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은 선행을 많이 해왔대요. 근데 현행 들어갔어요. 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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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잖아 라고 하면은 무슨 말인지 몰라요. 왜? 어떻게 배워왔는지 전 잘 모르겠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그 단원에 대한 문제의 풀기에만 급급한 거예요. 단원별 문제는 잘해요. 하지만 종합적 사고가 굉장히 불안해요. 종합적 연결이 안 돼요. 딱딱딱딱 끊겨 있어요. 그 부분을 막아야 돼요. 왜? 그래야지 수능 때도 1등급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전 그래서 이번 여름방학 때 수원을 어떻게 진행할 거냐면 수능적 사고를 기를 수 있게끔, 수능적 사고를 길러서 종합적인 문제를 풀 수 있게끔. 그 수능에서 종합적인 문제는 뭘 의미해요? 뭐 준킬러, 킬러 문제들이죠. 그런 사고를 어느 정도 키울 수 있는 그런 수준으로 문제 개념, 실전 개념 플러스에다가 문제들을 배치해봤습니다.
그럼 개념 같은 경우는 보면은, 개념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내신 문제도 굉장히 많이 분석을 하지만 뭐 수업 끝나고 연구실 가가지고 많이 연습을 합니다. 많이 보고 분석을 합니다. 수능 문제도 많이 분석을 해요. 수능은 항상 그게 있죠. 어떤 흐름이 있죠. 유행이 있죠. 유행. 그죠? 유행이 있어서 어떨 때는 이런 문제들이 많이 나왔어. 킬러로다가 어떤 문제 이럴 때가 많이 나왔어. 이런 형태들을 쭉 유행에 따라 따라가게 되죠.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수1, 수2 같은 경우는 수능형 문제를 잘 풀 수 있으면 내신도 점수가 같이 오른다는 거. 왜? 학교 선생님들이 수능형 문제를 갖다가 변형시켜서 많이 내신으로 갖다 쓰세요. 그렇기 때문에 수능형 문제를 잘 풀 수 있으면 내신도 당연히 잘 볼 수 있고 당연히 1등급 받을 수 있다는 거. 그거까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어떻게 진행할 거냐? 일단은 수능에 많이 나오는 개념들을 제가 유형별로 묶을 거예요. 유형별로 묶어서 그 유형에 따른 문제들을 갖다 넣겠죠. 이건 수업에 해당하는 문제들이죠. 그럼 제가 수업을 설명할 거예요. 오늘 배울 개념이 지수함수, 로그함수야. 그럼 지수함수, 로그함수에 대해서 설명을 쭈루루룩 진행하고 이게 나올 수 있는 방법, 이게 어느 파트에서도 이렇게 나올 수 있고 이게 어떻게 나올 수도 있다. 수능에는 이렇게도 나왔었고 이런 거를 소개를 합니다. 그 다음에 그거에 맞춘 문제들을 제가 같이 풀어주겠죠. 문제 풀 때 학생들과 같이 풀 거예요. 그렇게 막 많은 인원이 필요한 거 아니에요. 많은 인원 받을 생각도 없고요. 지금 왔을 때 친구들한테 질문할 거예요. 어이, 이거 어떻게 풀지? 개념 뭐가 필요하지? 들어갔어. 어떤 공식 들어가? 들어갔어. 그렇지. 계산은 제가 해주면서 친구들이 같이 느낄 수 있게끔 이렇게 수업을 진행할 거예요. 그런 다음에 옆칸에, 교재 옆칸에 풀어보기 라는 란이 있어요. 이 풀어보기라는 수능형 문제를 갖다 집어넣겠죠. 갖다 집어넣어서 우리 친구들이 한번 풀어볼 수 있게끔. 진짜 너네 수능 풀 수 있어? 풀 수 있어. 이런 어떤 확신을 가질 수 있게끔 이렇게 수능형 문제 갖다 집어넣을 거예요. 그러면은 시간에 맞춰서 집어넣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한 시간이 이렇게 됐고 문제 한 세네 문제니까는 한 5분 안에 풀어봐. 시작. 풀기 시작하겠죠. 그럼 보겠죠. 내가 생각하는 개념과 너가 생각하는 개념에 맞춰서 풀 수 있는지, 내 개념에 이해를 해서 응용을 할 수 있는지 그 부분을 제가 중점적으로 볼 거예요. 보면서 이렇게 보다 보면은 좀 막히는 친구라든지 아니면 잘못된 방향이 가는 친구들은 바로바로 제가 고쳐주겠죠. 고쳐주면서 아, 이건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빨라. 이건 이렇게 하는 게 좋아. 그 방법 좋아. 오케이, 열심히 해. 이렇게 복돋아줄 수도 있고요. 복돋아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잘못된 건 제가 바로 고쳐줄 수도 있고요.
이렇게 수업을 진행할 거예요. 그러면은 숙제에 대한 것도 말씀드리면 숙제 난이도가 어느 정도 돼요? 라고 질문을 하세요. 질문하시면 저는 거기에 대한 대답을 갖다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수능에 나오는 수능 형태의 문제를 유형별로 묶었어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예. 난이도 따지면 되게 어려운 것도 되게 어려울 거예요. 근데 2점짜리 문제는 다 뺄 거예요. 당연히 한 3점 수준에서부터 4점 수준에 해당하는 문제들, 그리고 킬러 문제들까지. 킬러 문제는 많이 넣지는 않을 거예요. 많이 넣지는 않고 이 문제까지 확실히 수능을 한번 확 꿰뚫을 수 있게끔 이렇게 진행하려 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내신이 잡혀지게 되죠. 그죠? 왜? 내신 학교 선생님이 킬러 문제들 가지고 와서 조금 변형시켜서 내는 부분 많다고 했죠. 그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 방학 때 이걸 다 겪었어. 그럼 현행이 딱 들어가. 현행이 딱 들어가게 되면 했던 거야. 쉽네. 아, 그렇지. 아, 이렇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왜? 기출문제 유형들을 보면 다 그렇으니, 그렇게 되니까. 그죠? 그러면서 수능형 문제를 잡으면 내신도 같이 잡힌다는 거. 그거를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그죠? 그래서 내신 때 1등급 받을 수 있고요. 이게 조금 조금씩 잘 되면서 자신감도 생기면서 문제에 대한 개념도 자기가 확립되게 되면 수능 1등급 어렵지 않죠. 그렇죠? 그래서 이번 여름방학에는 저와 함께 수원 특강으로 한번 1등급 같이 잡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시청하시느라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